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그가 어떻게 영적인 오뚝이 같은 믿음을 갖게 되었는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영적인 오뚝이의 법칙 첫 번째, 때론 오뚝이처럼 아랫부분이 둥글고 불안정해 보입니다. 하지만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넘어지지만 되돌아와서 또 섭니다. 그것이 바로 오뚝이의 법칙 제1법칙이에요. 왜 넘어지느냐? 오뚝이의 바닥은 결코 평편하지 않기 때문에 불안정해 보입니다. 불안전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다시금 일어선다는 거예요. 야곱의 인생은 결코 평탄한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불안정 그 자체였습니다. 넘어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와 마음이 문제인 겁니다. 영적인 오뚝이 법칙은 뭐냐? 우리의 삶은 언제나 불안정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안에 누가 있느냐의 결과가 다르다는 사실을 깨닫기 원합니다. 영적 오뚝이 법칙 두 번째입니다. 무게중심이 오뚝이는요, 아랫부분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향적 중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뚝이는 넘어졌다가 일어섭니다. 이러한 하향적 중심을 저는 기도라고 말합니다. 바로 제2법칙입니다. 오뚝이의 무게중심은 언제나 밑에 있다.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무게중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저는 이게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윗부분인 내 생각, 내 뜻, 내 의지가 아니라 무릎 꿇는 삶, 내 무릎의 중심에 가중을 두어서 아랫부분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겠다는 영적인 의미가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기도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저렇게 무릎의 중심을 두고 기도했던 기도의 용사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쩌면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아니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 기도하는 영성, 무릎 꿇는 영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모습이 여러분에게 있진 않았습니까? 오뚝이 영성의 중요한 것은 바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영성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적 오뚝이 법칙 세 번째, 오뚝이는요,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섭니다. 여기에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다시 서게 하십니다.
여러분, 오뚝이는 안 넘어지는 게 아니에요. 쉽게 넘어집니다. 그렇지만 다시 일어섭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다시 서게 하는 근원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뚜기처럼 넘어질지라도 우리의 무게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있어서 기도한다면, 그리고 나를 일으키시는 분, 내게 소망을 주시며 또 내년 한 해도 기쁨 살아갈수록 함께 하시는 그분이 하나님이라 고백한다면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힘이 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